이것들은 포커의 신들이 몇몇 운 좋은 플레이어들에게 미소 지으며 불가능한 확률을 잊을 수 없는 승리로 바꾼 잊을 수 없는 손들입니다. 기적 같은 river에서부터 단 하나의 아웃으로 구원받는 순간까지 이 모음집은 때로는 기술만이 아니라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편안히 앉아 마법을 즐기고 모든 포커 플레이어가 꿈꾸는 행운을 목격하세요. 잭 란승고잭 소리 시간. 우리 첫 번째 클립은 때때로 포커에서의 운이 카드가 아니라 상황에 관한 것임을 증명합니다. 이 클립에서 앨런 키팅은 에릭 퍼슨과 맞붙지만 키팅의 진정한 행운은 카드가 나누어지기 전부터 시작됩니다. 에릭은 엄청난 tilt 상태에 있으며 이십이만 달러 stack을 가지고 무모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Airline in Starter Brack M C L H to be Madora Tracer or Motorids.
콜 십팔 대의 헤즈업.
바스 R 칠니 시딩 포레스입니다. 그는 포켓 오를 갈고 있습니다. 키팅에게는 스트가 있지만 에릭은 여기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아, 저게 뭐죠?
그걸 블라인드 call해야 하나요?
그게 베팅인가요? 오, 에릭이 턴에서 오만의 블라인드 베팅을 했네요. 그래서 베팅이 콜되었고 이제 에릭이 오만입니다. 그의 머리에서 김이 나오는 게 보이네요. Pot은 백팔십입니다.
에릭은 완전히 무너져서 칩을 마치 가치 없는 플라스틱 조각처럼 던지고 있습니다. 그는 에이스 high로 오만 달러를 블라인드 베팅하는데 이는 계산된 플레이라기보다는 도움을 요청하는 외침처럼 느껴집니다. 반면에 앨런은 인내의 표본으로 에릭의 흔들린 상태를 이용하고 있다.
여기 있고 이제 river로 갑니다. River는 seven입니다. 포기할까요? 아니면 그냥 미칠까요? 키팅은 full house입니다. 클럽은 실패했습니다. 에릭에게 다행히 에이스나 퀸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밤이 끝나갈 무렵 세상에 십오만 남았어. 오, 이런, 오, 이런 세상에. 이건 오늘 밤의 손길이야? 와우. 앨런 키팅.
에릭의 절박한 에이스 high bluff가 실패하면서 모든 것이 무너지고 앨런은 침착하게 전체 stack을 가져갑니다. 에릭은 hand 후에 머리를 식히기 위해 산책을 나갑니다.
모두 되찾았어. 그리고 저기 간다. 와.
뭐야?
어디나?
응.
뭐 뭐 뭐. 뭐야 이게? 세상에. 그가 당신에게 눈 감고 베팅했어.
누구? 나
누가 블라인드 베팅했어? 그가 블라인드 베팅했어?
큰 안도의 한숨.
아와 웨스 남자 하나의 매력적인
이 hand는 에릭에게 완전한 재앙입니다. 상대를 읽는 능력으로 유명한 그가 여기서는 완전히 길을 잃은 것처럼 보이며 알렌에게 어리둥절한 full house로 질문까지 합니다. 에릭은 처음부터 흐름을 놓쳤고 그의 tilt는 비싼 재앙으로 변했습니다. 우리는 에릭이 이 bluff로 어떤 hand를 나타내려고 했던 걸까? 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롤러코스터 타기. 다음 행운의 클립에서는 이피티 결승 테이블의 마지막 세 명의 플레이어가 남아있으며 이 hand는 그 어느 때보다 감정의 롤러코스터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flop 전에 올인하지만 진짜 드라마는 카드가 보드에 나올 때까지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 street마다 반전이 있는 이 순간은 심지어 플레이어들조차 누가 운이 좋은지 알 수 없는 드문 순간입니다.
에이스 텐 대 에이스 듀스.
다시 한번 그는 그의 응원단에 합류합니다.
에로이스 드디어 처음으로 기슬라 앤 이치 보트크롤리스 민 이벤트에서 heads-up으로 갈 확률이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카드가 알아서 움직인다.
저기 봐. 그들은 그들은 함께 있어. 너희는 테이블에서 그렇게 할 수 있었어.
진행합시다.
스켓을 가져와. 스켓을 가져와.
그리고 정말 놀라운 flop입니다.
오, 에런.
와. 그리고 긴장감.
듀스, 아, 듀스 seven 두 개의 클럽으로 카첸베르거의 trips.
아프다.
Flop이 나오고 거의 초현실적인 순간에 두 선수 모두 환호성을 지릅니다. 두 선수가 동시에 축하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이 hand가 얼마나 미친 듯이 전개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안전벨트를 매세요.
호황의 flush draw.
턴에서 나온 seven은
어, 그거 좋다.
카첸베르거 full house. 칩이 나눠질 확률은 오 퍼센트입니다.
리버의 seven, 예.
오, 세상에! 아, 항상 칠이 나옵니다.
헐리.
무승부 플러스. 그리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모두가 좋아하는
이피티의 결승 테이블에서 판도는 더 높을 수 없고 운이 큰 역할을 합니다. 모든 것이 끝났을 때 두 선수는 pot을 나눠 가집니다. 포커 초보자에게는 이것이 그리 운이 좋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승리 확률이 영 퍼센트에서 모든 칩을 되찾는 상황이 된다면 그것은 기적적인 순간의 정의입니다.
이런 순간들이 포커를 그렇게 짜릿하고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장 운이 좋은 순간들을 즐기고 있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항상 액션을 놓치지 마세요. 상황을 뒤집기. 다음 게임에서 프로 선수 바네사 루소는 항상 논란의 중심에 있는 토니와 맞붙습니다. 이는 문자 그대로 미녀와 야수의 고전적인 대결입니다. 한 선수에게 행운의 기회로 시작된 경기는 빠르게 일련의 극적인 반전으로 이어지며 각 카드가 상황을 뒤집고 판돈을 올립니다.
천이백.
이긴 선수는 예측 가능하다고 불리지 않았습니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보세요. Re-raise를 하면 pot이 너무 커지고 그러면 큰 pot에서 bluff 당할 거예요.
오, 이러자 바네사는 포켓 로켓을 가지고 있네.
음, 지금이야말로 토니의 말을 듣고 다시 raise할 완벽한 시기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아, 그냥 콜합니다.
Pot을 작게 유지해. 이천 걸겠어요.
알겠어.
그게 공정해요. 알잖아요. 저는 어둠 속에서 베팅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토니가 블라인드로 베팅하고 two pair를 맞췄다.
어둠 속에서 raise. 그건 그건 어렵고.
토니 지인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운이 좋은 flop을 맞아 바네사를 곤란한 상황에 빠뜨립니다. 그녀는 신중하게 다음 수를 계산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토니의 장난은 누구도 진지한 표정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는 끈질긴 만큼이나 재미있습니다.
오엠 토니 지 카르마가 떠났어. 이 pot에 두 사람이 몰입할 것 같아.
바네사가 오천으로 올립니다.
다시 올리고 싶어.
토니가 이십 grand로 다시 raise합니다.
모두 걸 수 있어요. 토니 지가 매우 자신감 있게 말하고 있어요. 준비됐나요? 토니 지는 강하든 bluffing하든 이런 노래와 춤을 할 수 있습니다. 바네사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준비됐나요? 당신이 이기면 제가 조용히 있을게요.
어, 믿지 않아. 어, 그 bluff 콜할게. 그 bluff 콜할게.
분위기 방금 물어봤어.
진정한 토니 지 스타일로 그는 패배하면 조용히 있겠다고 대담하게 약속합니다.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토니는 테이블에서의 모든 순간을 잊을 수 없게 만듭니다.
이 pot에 대한 지분. 바네사가 콜합니다.
이게 파라독스 프레인시언 잭 이런 바네사가 그가 draw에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네티언스 아스켓 나스르면 루소가 top 세트를 가졌으면
아느링 브레아사라 토니 지가 말하듯이 우주에서 원 에이스 그러의 바네사는 바닥에서 영웅으로 변신했어.
토니 지는 flush draw가 있습니다.
만 달러.
그리고 만 달러를 베팅합니다.
당신은 나를 바로 조용히 시킬 수 있어요.
어, 어떻게?
음, 올인하고 pot을 이김으로써.
어, 얼굴에 주먹질.
디는 드로스타 그 에이스는 트루머랑이 스파이더 페르키손 레세리 엑스나고 토니 스페이드를 가고 있다고 생각했다면 그는 방금 도착한 것입니다.
그녀는 그냥 콜합니다.
턴에서 기적이 일어나며 바네사에게 유리한 상황이 됩니다. 토니의 끊임없는 말장난이 계속되지만 바네사는 침착하게 한마디로 대답하고 만 달러를 부드럽게 콜합니다. 그녀의 신중한 플레이는 절제를 보여주지만 더 강하게 나갔어야 했습니다.
Say 스페이드 주에
체크합니다.
어, 토니는 어둠 속에서 체크합니다. River, 아픈 카드, 하트에 오.
이제 용기를 좀 보여줘야 해. 이걸 이길 수 있나요? 아니면 정말 약한 체크를 할 건가요? 어서 바네사 할 수 있어요. 바네사에게 최고의 카드입니다. 풀하우스 대 풀하우스.
All in.
Call.
풀하우스 에이스.
와, 어? 아주 좋네요. 최고예요. 아주 좋네요. 당신도 당했나요? 저도 결국 full house를 만들었어요. 와, 그리고 flush draw도 있었어요. 그게 끝이에요. 저를 조용히 만들었네요.
강이 또 다른 행운의 카드를 바넷에게 주자 그녀는 포커페이스를 하고 토니와 맞붙어 전부를 걸었습니다. 결과는 백구십이천 달러의 거대한 판돈과 잠시 침묵한 토니 지의 드문 모습. 이 손은 카드 한 장으로 운명이 바뀌는 포커의 예측 불가능성을 완벽하게 보여주며 우리에게 기억할 순간을 남깁니다. 이 아름다운 카드. 우리의 다음 편은 이피티 바르셀로나 토너먼트 시리즈의 전기적인 분위기 속으로 깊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카드 한 장의 뒤집힘마다 꿈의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이 hand는 교과서적인 동전 던지기로 시작되지만 그 후의 전개는 전혀 평범하지 않습니다. 단 하나의 마법 같은 카드가 평범할 수 있었던 hand를 모두가 기억할 순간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누가 행운을 잡았는지에 대해 불평하지 않습니다.
Call.
씨의 친구가 콜합니다. 그리고 경주입니다.
우리는 경주를 너무 자주 봐서 약간 무감각해지지만 이것은 관련된 선수들에게는 엄청난 순간입니다.
여기 flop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이스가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앤들러가 클럽의 사를 fold했기 때문에 자밀라 본 페르가는 이제 한 장의 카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사이포아 사이라사. 그녀는 river에서 맞춰야 하며 생존 확률은 단 이 퍼센트입니다.
지지, 제이비피 한 번만을 외치며 만세.
네, river 카드. 붐! 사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모든 것을 했고 살을 썼다.
덱에서 이길 수 있는 단 한 장의 카드. 이런 순간들은 포커가 기술, 운, 그리고 약간의 매력을 완벽하게 조합한 게임임을 상기시켜줍니다. 단 한 장의 카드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운명을 다시 쓰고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을 만듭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의 순간이 아니라 기억에 남을 순간이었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 여기 있습니다. 가능한 최고의 카드. 사인서 고스티어 시오 사테 갸세테로 한 장의 카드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너무 정확하고 강력해서 최대의 드라마를 위해 각본처럼 느껴집니다. 이 클립에서 우리는 그런 순간 중 하나를 목격합니다. 너무나도 완벽해서 손 전체를 뒤집고 테이블을 놀라운 침묵에 빠뜨리며 오랫동안 회자될 포커 기억을 만들어내는 카드입니다.
아니, 내 말은 음, 그들이 또 다른 기회를 얻었을 때 그건 아마 더 네, 그게 뭐, 음, 추측조차 하지 않을 거야. 아마 창피할 테니까.
그게 천 개가 넘을지도 몰라. 요즘은 누가 알겠어?
몇 사지가 있습니다.
팔을 보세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앞은 약간 야스크처럼 보이지만 팔은
그 hand는 별다른 특징 없이 시작됩니다. 로베르토는 약한 키커와 함께 보통의 잭 pair를 가지고 있고 그의 상대는 에이스 high와 구샷 스트레이트 draw로 공격적인 베팅을 하며 리드를 잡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곧 벌어질 불꽃놀이를 암시하는 것이 없습니다.
정말 열심히 한 사람. 이 링고와 디스퍼리세하고 있어요. 노행어예요. 한쪽 눈으로 자신의 테이블을 보고 다른 쪽 눈으로 우리 테이블을 보고 있어요.
그게 음, 알다시피 축복이자 저주야.
아이폰에서 플레이하기.
다섯 옛날 소프트웨어에서 알고 싶다면 그 레이스 오래된 iOS 마스터.
아마도 위성에서
위성 두 개.
턴이 상황을 흔들어 놓지만 여전히 로베르토에게 유리합니다. 그의 잭 pair는 flush draw가 추가되면서 약간 개선되어 승리 확률이 팔십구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그러나 주도권을 잡는 대신 로베르토는 다시 체크하여 pot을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유지합니다.
로베르토가 flush draw를 잡습니다.
음, 머스타드가 flop에서 작게 베팅했죠. 맞나요?
맞아 보여요. pot에 열빅이 있으니 그게 맞네요.
네. 솔직히 이 패로 계속 가겠어요. 이건 좋은 barreling hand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우리는 로베르토가 아마도 몇몇 상황에서 과도하게 fold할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죠. 그렇죠. 그래서 bluffing하기에 더욱 좋은 기회입니다.
에킨 에이스 킬싱은 벨라머를 지원하는 에이스 구텐은 그보다 조금 아래입니다.
로베르토의 상대는 또 다른 베팅으로 판돈을 올리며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적절한 check raise로 어려운 결정을 강요하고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raise하지 않음으로써 로베르토는 특히 pot이 꾸준히 커지는 상황에서 무료로 지분을 내줄 위험이 있습니다.
그가 한 번 더 베팅합니다.
그리고 로베르토는 매우 좋은 콜 위치에 있습니다. flop에서 콜할 때 미래의 street가 매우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꽤 불만족스럽습니다. 백업으로 flush draw를 정말 원합니다. 그러면 훨씬 기분이 나아집니다.
그래서 십일만 달러가 로베르토에 의해 call되었고 river에서 하트의 킹이 나왔습니다. 더 좋은 카드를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머스타드는 브로드웨이, 로베르토는 flush입니다.
로베르토에게 가장 운이 좋은 카드가 river에 나옵니다. Sir Screening Voxor Jack the Bosty for Dosterdis regards to Mois.
체크 raise 들어옵니다.
옛날에서 비슷하대요. 옷을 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분명히 음, 꽤 그럴듯하지만
체크해야 할 수도 있어요. 네, 하트 퀸 또는 잭, 잭 하트 퀸 또는 잭 X.
체크. 우리는 flush가 있어.
그의 가능성은 두지 않다고 생각해.
아니요, 그는 이십사만 달러를 걸 거예요. 이십구만 달러.
이백구십 달러 더 크게 갑니다.
구십.
로베르토는 다시 체크하며 그의 엄청난 행운을 최대한 활용할 또 다른 기회를 놓칩니다. 이 시점에서 그의 전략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로베르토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는 이를 활용할까요?
로베르토가 어, 올인보다 적은 칩을 집으려 하고 있어. 이건 아마도 콜될 거야.
네, 여기서 올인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들이 콜할 수 있는 hand가 얼마나 될까요?
Other quantity, no proud steroid raised or ching, or da da 지었습니다. 조큰 리스 털 그가 그노 트레이트입니다.
Flush보다 나쁜 것은 없어요. 그래서 하지만 저는 그가 fold를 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꽤 무모한 bluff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You guys, 그가 call을 했어요. 아니 와, 그건 그건 bluff였어요.
저는 삼십 초 후에 가야 해요.
에세 난 홀을 합니다.
네, 네, 그는 아마도 부를 수 있는 최고의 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로베르토는 그러고 나서
로베르토가 흔하게 급합니다.
어, 여기서 bluff를 말 만큼만 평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쉽게 fold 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번에는
맞아요. 만약 로베르토가 퀸이나
만약 river에서 하트의 킹이 나오지 않았다면 이 판은 훨씬 덜 극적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대신 이 완벽한 카드는 평범한 판을 놀라운 장면으로 바꿉니다. 이것은 포커의 아름다움을 생생하게 상기시켜줍니다. 때로는 단 한 장의 카드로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설적인 에이스. 이 클립에서는 필드를 빛낸 가장 성공적인 영국 포커 프로 중 한 명인 샘 트리켓을 조명합니다. 이천십이 년 Big One for One Drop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놀라운 천십만 달러를 획득한 경력을 가진 트리켓의 실력과 명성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포켓 에이스를 받았는데 이는 어떤 플레이어에게도 꿈의 시작입니다. 이 포커 거물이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hand 중 하나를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살펴봅시다.
스페이드.
그게 가장 높은 기대값을 가진 hand 중 하나죠. 에이스 맞죠? 팔십 대 이십.
육칠 수트가 최고의 run이죠. 맞나요?
그냥 있잖아. 칠삼 offsuit 같은 느낌이야.
오, 그럼 미친 것처럼.
백이삼.
네, 그게 좀 이해가 되네요.
음, 이게 그거일 수도 있어.
트리켓은 더 나은 flop을 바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에이스 세트를 맞춰 이 단계에서 무적의 패를 얻었습니다. 최고의 패를 들고 있는 그는 테이블을 장악하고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훌륭한 선수들이 빛을 발하는 상황이며 샘은 큰 승리를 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샘이 에이스를 체크합니다.
어, 그냥 체크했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폴이 베팅합니다. 이제 세미 raise 할까요? 제 말은 여기서 계획이 뭔가요? 그들은 매우 깊습니다.
여기서 raise를 했을 것 같아요.
흥미롭네요. 샘이 그냥 call하네요.
트리켓은 그의 강력한 패를 숨기며 느린 플레이를 선택합니다. 그가 모르는 사이에 그의 상대는 flush draw를 쫓고 있습니다. 만약 샘이 잠재적인 위험을 감지했다면 그는 아마도 전략을 바꾸고 상대가 맞출 확률을 줄이면서 pot을 키웠을 것입니다. 지금은 인내가 그의 전략입니다.
아마도 샘은 river에서 보트를 만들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페이드 오를 기다리고 있어. 어, 알겠어.
아, 저게 있네.
오, 그냥 앉아 있을게.
Oh my god.
네, 스페이드 오로 스페이드 에어가 잘 나왔네요.
그가 그것을 불렀다.
에이스 세브롬스 자인치토 드로 드로고 걸 당칭 설팅 나옵니다. 레이 세운 여전히 확고하보단 이 황금 같은 기회에서 그의 수익을 최대화할 수 있을까요?
그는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
폴은 결정을 내리는데 시간을 들입니다. 이는 pot의 역학을 고려할 때 예상치 못한 움직임입니다. 아마도 트리켓 같은 프로를 상대하는 중압감이 그를 망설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판도는 크고 압박감은 극에 달해 있습니다.
그는 이제 시간을 끌고 있어요. 그가 미친 마이크였을 때 마이클과 한 번 더.
어는 폴드
어, 정말 멋진 탈출이네요.
그것은 꽤나 접는군요.
네, 그가 flop에서 베팅했다면 훨씬 더 큰 pot처럼 들렸어요.
상대가 재앙이 될 수 있는 카드를 잡았지만 그는 간신히 벗어났다. 트리켓의 인내와 기술 덕분에 그는 승리할 수 있었다. 이 hand는 트리켓이 왜 최고의 포커 선수 중 하나로 여겨지는지를 보여주었다. 높은 압박 상황을 쉽게 헤쳐나가며 아무것도 없는 flop에서 황금을 river로 만들었다. 다음 클립에서는 포커 draw의 짜릿한 예측 불가능성과 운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를 목격합니다.
제이콥은 거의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시작하여 절망적인 상황을 인생에서 가장 쉬운 결정으로 바꿉니다. 리버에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되었고 그의 상대 제레미는 당황하게 됩니다.
하지만 제 말은, 예, 제 말은 이건 진짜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그는 선수들에게 휴식을 주고 있어요. 정말 큰 휴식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에, 저는 오랫동안 이곳에 있었고 포커 플레이어들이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아는 사람들은 아니야. 파티 포커 라이브 회장 존 두티가 말하길 이것은 플레이어들을 위한 투어입니다.
이 flop은 평범한 포커 hand처럼 보입니다. 아직 흥분할 것은 없습니다. 두 플레이어 모두 약한 패를 들고 있으며 제이콥은 잭 high, 제레미는 시 high입니다. 이 flop에서는 육십칠 퍼센트의 확률로 두 플레이어 모두 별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파티스트 플레이어들, 그리고 그가 맞나요? 이런 엄청난 보장, 작은 사람이 이 토너먼트에 참가할 기회, 추가된 상금, 상금. 정말 대단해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포커 플레이어라면 정말로 눈이 뜨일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지원하고 싶다고 말하게 되죠. 당연히 그래야죠. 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미친 겁니다.
네, 두한두한 투어에서 약간의 다 액션 하나였습니다.
네, 네, 그건 이제 여기서 그냥 끝날 것 같네요. 모두가 조금씩은 가지고 있어요.
계속해, 제이콥. Raise 할 수 있을 때 왜 call을 해? 내가 아는 그 남자야.
턴에서 제레미가 팔의 작은 pair로 천오백만을 베팅하면서 상황이 뜨거워집니다. 하지만 제이콥은 pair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잭 high flush draw로 공격적으로 raise하며 기회를 포착합니다. 이제 진짜 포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퀸을 천천히 플레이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지? 내 말은 그게 제레미가 의견이 있네.
어, 듀스를 와라. 큰 bluff를 보고 싶어.
이 듀스가 나와라.
Oh my God.
어머나.
그건 정말 잔인해. 음, 그건 정말 잔인해.
이건 뜬거나.
Flop은 잭 high 대 심 high로 낮은 판돈으로 시작되었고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지만 이제 긴장이 폭발했고 제레미는 이 함정에서 거의 빠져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는 stack 크기를 적게 했어.
제게는 일억처럼 보였어요. 맞죠?
일억 천오백만.
제 말은 이건 이건
하느님의 내 말은 마음이 자동 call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여기서 call해야 해요. 조커였어요.
예.
제이콥에게는 최고의 카드, 제레미에게는 최악의 카드. 강에서 십이 나왔습니다.
제이콥에게 꿈의 river 카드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적의 스트레이트로 그는 가능성이 낮은 상황에서 확실한 승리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강한 패를 가지고 있으니 결정은 간단하고 포트는 그의 것입니다.
이런 순간들은 포커가 얼마나 잔인하고 짜릿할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 줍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운명이 바뀔 수 있는 게임이죠. 필의 터무니없는 결과.
마지막으로 오늘의 가장 운이 좋고 혼란스러운 hand가 있습니다. 포커 브렛 필 헬무스는 그의 비할데 없는 월드 시리즈 오브 포커 팔찌 열일곱 개를 가지고 날카로운 실력과 엄청난 경력을 자랑하는 닥 샌즈와 맞붙습니다. 두 선수 모두 preflop에서 모든 칩을 밀어넣으며 놀라운 대결을 준비합니다.
다음은 포커 역사상 가장 터무니없는 결과 중 하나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일이 단 두 명이 맞붙는 토너먼트에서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이 완벽한 폭풍을 일으키기 위해 단 네 장의 카드만이 배분되었습니다.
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외부 독백.
다시 한번 직장에서
알다시피 샌스는 리튬 물을 마신 것처럼 모든 베팅을 합니다.
모두 의도적이에요.
나 헬무스의 포켓 퀸.
여기서 바치 조상 볼거런 느낌 다비려다.
이십이. 헬무스가 이만 이천으로 올립니다.
올인하고 콜. 필이 올인 콜을 합니다.
포켓 퀸 대 포켓 나인. 당신의 백.
두 개의 구. 마크 샌즈. 헬무스는 flop으로 가는 중에 사 대 일로 유리합니다.
얼 글머너들이 나를 차갑게 만들었지만 그들이 나를 보상할지도 몰라.
저는
파스 마이프드 병 스마이프슐리치 포켓 나인 대 포켓 퀸은 드라마를 위한 레시피입니다. The Sir Junior and Stretching Sounds 필 헬무스가 관련되어 있으면 단순한 hand 이상의 것이 될 것입니다.
장문의 아홉.
오, 그리고 그는 지금 정말 자신감이 없어 보이네요. 데이비드 샌즈의 나인 세트입니다.
여기야 턴입니다. 그걸 뭐라고 부르죠? 시각화.
디나테스, 저는 다이아몬드 트레이입니다. 헬무스는 river에서 퀸을 잡아야 하거나 집에 가야 합니다.
그래, 코트 입어, 필.
이게 내가 참가하는 모든 토너먼트에서 돈을 거는 방식이야. 정말 미쳤어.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거야.
피리스 델라미로 지오리 사운드. 그렇기에 원지결에 그것을 볼 수 있는 스톰입니다. 그는 그 악명 높은 폭발 중 하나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그의 감정이 폭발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며 그때가 되면 전형적인 헬무스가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필은 퀸이 필요합니다. 여기 river입니다.
퀸이다!
예! 이 경우에는 신음이 보상을 받습니다.
필 헬무스가 데이비드와의 십육 강 경기에서 생존하기 위해 두 아우터를 맞췄습니다.
단 한 장의 river 카드가 상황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어 선수들을 놀라게 하고 팬들을 매료시킵니다. 필에게는 좋든 나쁘든 그의 길고 예측 불가능한 역사에 또 다른 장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프로든 아마추어든 이런 순간들이 모두를 다시 돌아오게 만듭니다. 더 많은 미친 전개, 전설적인 실패, 잊을 수 없는 포커 대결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